어디 있는 거야, 근데? 아, 저기 있네. 5,000원짜리 하나 주세요. 네.
여기는 델리만쥬 1호점이고요. 반죽을 날마다 해요. 다른 데는 본사에서 배송 받거든요. 같은 델리만쥬여도 여기는 반죽을 직접 하기 때문에 맛있는 거예요. 카스타드 크림이 다른 데 배려 많이 들어가요.
너무 많이 담아주시네. <laughs> 포장은 이렇습니다. 포장지 안쪽 델리만쥬 모습이고요. 안쪽 내용물을 확인해봤는데요. 근데 카스타드가 진짜 많아요. 카스타드가 꽉 찬 만큼 식감도 좋았습니다. 맛 비교를 하기 위해서 다른 곳에서 델리만쥬를 사와봤는데요. 카스타드 양부터 비교를 해봤는데 이번엔 맛 비교를 위해 먹어봤습니다. 둘 다 맛있긴 한데 확실히 명동 1호점 그 델리만쥬가 그 카스타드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좀 더 부드럽고. 직접 반죽한 게 식감이 더 좋았고 먹었을 때 카스타드 양이 확실히 많아서 풍미 또한 더 좋았습니다. 꼭 한 번쯤은 들려보는 것을 추천드려요.